위아래 상하관계가 있는 그런 직업 가신 분들은 있죠.
네. 네.
자, 같은 남성으로 인해 마음이 힘들 일이 있습니다.
네.
마음이 자중이 안 될 일이 있어요.
어, 네.
근데 그걸 이겨내시면 더 좋은 운기 들어오니까 조금 힘들더라도 이겨내는 그런 상반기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laughs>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혜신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은 저희가 2022년 상반기 원숭이띠 분들 운세입니다.
네.
네, 좀 전체적으로는 어떻게 보이시나요?
자, 원숭이띠 분들이 삼재가 들어와요.
네.
근데 여기서 뭐랄까 과반수, 어쩌면 과반수 이상 60% 정도가 50에서 60 정도가 평상재에서 복삼재이란 사실.
네.
너무 죽거나 힘든 삼재 아니에요.
오. 네. <laughs> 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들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 31세 임신생입니다.
근데 임신생은 결혼하는 운기가 들어와요.
네. 음.
자, 근데 올해는 아닐 수도 있어. 근데 그 짝이가 들어오는 해운년이야.
아.
내 가정의 평화와 내 심신의 안정이 들어오는 해운년이고, 자, 주식 투자는 아직은 아니에요.
오. 네. 오.
해도 괜찮은 건 맞는데 아직은 아니니까 올해는 조금 다중하다요.
네. 네.
근데 그리고 금전의 운기는 찬바람 지나 그러면 금전 들어올 리가 있어.
어.
목돈을 빡! 알았니?
<laughs> 알겠습니다.
응.
네, 다음 43세 경신생입니다.
43세 경신생 원숭이띠 분들은 운기가 점점 점점 점 좋아지고 있어요.
네. 네.
자, 운기가 점점 점점 좋아지면서 들어오는 거 금전.
네.
둘째, 나뿐만 아니라 내 가정 안에서도 다른 사람으로 인해 금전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금전이 플러스 플러스가 돼서 금전이 조금 불어나는 그런 삼재로서 한마디로 여성분들 남성분들 복삼재에 가깝다는 사실.
음. 오. 네.
자, 근데 플러스 남성분들은 조금 주의를 할 게 있어요.
어. 네.
직장 내에서나 아니면은 뭐랄까 약간 위아래 상하관계가 있는 그런 직업 가신 분들은 있죠.
네. 네.
자, 같은 남성으로 인해 마음이 힘들 일이 있습니다.
네.
마음이 자중이 안 될 일이 있어요.
어. 네.
근데 그걸 이겨내시면 더 좋은 운기 들어오니까 조금 힘들더라도 이겨내는 그런 상반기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다음 55세 무신생입니다.
55세 무친생은 괜찮을 것 같은데 조금 힘들어요.
네.
뭐요 힘드냐면은 건강이가 힘들다요.
음.
자, 55세 분들은 시술수, 수술수가 좀 차고 들어요.
네.
그래서 내 몸의 주의는 특히 하셔야 될 거고, 자, 혈관 관리, 심장, 혈관 이쪽으로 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될 거예요.
네. 네.
특히 남성분들.
음.
자, 55세 분들은 직장이 없으셨다면 직장을 잡으실 수도 있고요.
네.
상반기서부터.
네.
금전의 운기가 조금 조금 나아지고 있으니 너무 처져 계시지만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 67세 병신생입니다.
67세는 원숭이띠는 여자분들은 괜찮아. 근데
네.
여성분들은 약간의 사기수가 차고 들어요.
네.
주변에 가까운 지인입니다.
네.
그런 것만 좀 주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67세 남성분들 주변 사람들이 뭐 어떻다 저떻다 해서 거기에 휘둘려서 돈 투자하지 마세요.
네. 음.
금전 확 잃는 운기가 들어와 있어요.
음.
자, 67세 여러분들은 성주운이 들어온 것도 들어온 거겠지만 성주운보다는 7수가 들어서 몸이 아프고, 둘째 금전 나가고, 셋째 사람 잃을 운기가 들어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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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세 가지 특히 조심하셔야 될 거예요.
음.
네.
음. 그런 조금 힘든 게 있으신 분들은 좀 선생님을 찾아뵙고 상담을 받으면 조금 더 나은 길을 선택해서 나갈 수 있겠죠?
그럼요.
네. <laughs> 왼쪽 상단에 선생님 번호로 연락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의 컨텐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